네, 이렇게 전체적 내용을 알아봤는데요. 그러면 글 전개 방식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처음에 개념 제시를 합니다. 자, 이래서 상황윤리가 무엇인지 정의하죠. 상황의 맥락에 따라 윤리적 판단이 달라질 수 있다는 기본 개념을 소개합니다. 두 번째는 이론의 특성, 근거를 제시합니다. 상황윤리를 지지하는 입장을 설명합니다. 그래서 절대적 도덕 기준을 제쳐 둘 수 있다고 보는 점입니다. 보편적 기준이 없을 때는 결과가 더 중요하다는 그런 태도를 제시합니다. 예고는 이제 내 사에서 앞으로 제시할 사례가 개념 이해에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대조 사례를 제시합니다. 자, 서로 상반되는 실제 상황을 통해 개념을 설명합니다. 네. 자, 친선 경기와 공식 경기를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친선 경기는 정직하게 파울을 인정하는 상황이고요. 공식 경기는 승리가 더 중요해져서 반칙을 인정하지 않는 상황입니다. 자, 다섯 번째 개념의 확장 및 비판적 관찰을 합니다. 8에서 상황윤리가 선수와 코치들에 의해 그 부정적으로 확장되는 모습을 제시합니다. 상황윤리가 실제 현장에서 악용되는 그런 형태까지 이제 설명하는 거죠. 네. 자, 한 줄 요약을 보면은 이 글은 상황윤리를 정의하고 그 특성을 설명한 뒤 서로 그 대비되는 사례를 통해 개념을 구체화하고 마지막에는 그 개념이 실제에서 어떻게 확장 변형되는지를 보여주는 구조입니다. 주제문은 어떻게 되죠? 상황윤리는 절대적 기준보다 상황에 따라 윤리성을 판단하는 이론으로 스포츠에서는 규칙을 어겨서라도 경쟁 우위를 얻으려는 그 행동으로 왜곡되기 쉽다는 내용을 다룹니다. 자, 요약문을 보겠습니다. 상황윤리는 결과를 중심으로 윤리를 판단하는 이론이며 친선 경기에서는 배려가 우선되지만 공식 경기에서는 승리가 중요해서 동일한 규칙을 인정하지 않게 됩니다. 많은 선수와 코치들은 상황 윤리를 오해하며 경쟁 우위를 얻기 위해 규칙을 어기는 행동을 정당화하려는 경향이 있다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여러분 이 전체 내용을 다룬 그 영상의 링크를 제가 고정 댓글란에 남겨놓겠습니다. 네, 그곳에서 이 학습 자료를 다운로드 받으셔서 전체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그 안내 링크를 제가 제시해 놓았습니다. 그곳에서 다운로드 받으셔서 전체 내용을 자세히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